자, 이번엔 사이드 리프트를 갈 건데 한 다리로 균형 잡기 힘드신 분은 의자가 있으면 의자를 잡고 하시면 돼요. 양발 가지런히 붙이고 발바닥으로 바닥 눌러서 여기서 오른 다리 살짝 들어서 다리를 골반에 끼워 넣는다는 느낌으로 들어보세요. 이 상태에서 옆으로 하나, 둘, 허벅지 옆 라인 근육 만드는 거예요. 셋, 넷, 내려올 때 발 바닥에 닿지 않게 시도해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는 안 힘들다. 아홉, 열, 조금만 버텨볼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오고 잠깐 한번 툴툴 털었다가 반대쪽 준비. 다시 골반 잡고 배꼽 살짝 몸쪽으로 당겨서 복부에 힘 채워 넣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다리 번쩍 하나, 오, 다시 둘, 셋, 끝까지 발 flex해서 바닥에 닿지 않게 주의. 또 넷, 다섯, 몸 기울지 않게, 저처럼 기울지 않게 주의하세요. 여섯, 힘들죠? 일곱, 괜찮아요. 할 수 있어. 여덟, 다 왔어요. 아홉, 좋아요. 마지막 열, 셋, 둘, 조금만 더, 하나, 천천히 내려놓고 툴툴툴툴 털어볼게요. 긴장 풀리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양팔 하늘 번쩍 올렸다가 천천히 앞으로 몸을 숙여줍니다. 그래서 바닥에 손이 닿지 않아도 정강이나 무릎 앞쪽을 잡고 계셔도 돼요. 가능하신 분들은 발목을 잡고 한쪽 다리씩 굽히면서 다리 뒷면을 길게 늘려줄게요. 굽혔다가 반대쪽 굽혔다가 다른 쪽은 뒤로 엉덩이를 보내면서 길게 늘려주고 다리 뒷면 계속 느끼시면 돼요. 그대로 양 팔꿈치를 잡고 목에 힘 풀고 툭 흔들흔들 힘 뺀 상태에서 다리 뒷면 느끼면서 흔들어줍니다. 살살 천천히.
그대로 테이블 자세로 갈게요. 골반 아래 무릎, 어깨 아래 손목을 두고 오른 다리를 나의 오른손 바깥쪽으로 꺼내서 상체 일으켜 볼게요. 로우 런지. 이 상태에서 왼발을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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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가 갈 수 있는 데까지 보내놓고 엉덩이를 무겁게 아래로 가라앉혀 볼게요. 왼쪽 앞벅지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느낄 수 있게. 시선 먼 정면 보시고 나의 오른쪽 골반에 찝히는 느낌이 든다면 발을 살짝 열어서 무릎 바깥쪽으로 빼, 빼주시면 좀 괜찮아요. 나의 왼쪽 앞벅지를 느끼는 게 타겟이에요. 편안하게 호흡. 그대로 몸 숙여 손 짚고 이번엔 오른다리 피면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낼게요. 나의 왼쪽 무릎 위에 골반이 올 수 있게 해놓고 오른 발끝 세워서 몸쪽으로 당기는 힘쓰고 몸을 숙이는 정도는 내가 결정할게요. 어느 정도의 스트레칭을 느끼고 싶은지 본인이 선택하셔서 상체를 숙입니다. 길게 길게 나의 다리 뒷면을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다시 앞으로 왔다가 이번에는 왼발을 톡 들어서 무릎을 세워볼게요. 가능하다면 나의 오른손을 돌려서 한번 잡아볼까요? 안 잡힌다면 수건을 감아서 이렇게 당기셔도 돼요. 그래서 나의 오른발은 살짝 옆으로 눕혀 놓으면서 나의 왼발을 왼쪽 엉덩이 가깝게 가져옵니다. 그래서 왼쪽 앞벅지가 더 시원하게 늘어날 수 있게. 오른쪽 골반과 왼쪽 앞 허벅지 느끼면서 깊게 호흡할게요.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로우 런지로 올라왔다가 왼쪽 발끝을 바닥에 콕 하고 찍어보죠. 양팔 하늘 높게 번쩍 들고 마시는 숨에 번쩍 상체를 올려서 하이 런지로 올라왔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갔다가 무릎 바닥에 안 닿고 할게요. 번쩍 하이 런지 내려가고 다시 한번 세 번 번쩍 올리고 힘을 쓰세요. 네 번. 여기서 내려올게요. 그대로 오른다리 뒤로 보내 아기 자세.
그대로 테이블을 올랐다가 왼쪽 다리 앞으로 보내고 로우 런지로 올라와서 오른다리 최대한 뒤로 꼼지락꼼지락 해서 보내고 엉덩이 무겁게 바닥으로 가라앉혀 줄게요. 골반을 잡으셔도 되고 무릎 앞쪽에 그냥 살포시 손을 얹어 놓으셔도 되고, 이번엔 나의 오른쪽 앞 허벅지 늘리면서 긴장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계속 호흡하세요. 이 자세 자주 하시면 나중에 앞뒤로 다리 찢기도 가능하세요. 또 왼쪽 다리 뒷면 늘려줄 수 있게 오른쪽 무릎 위에 골반 올 때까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고 딱 구십 도 만들어 두고 그 상태에서 왼쪽 발끝 몸쪽으로 당기고 앞으로 내가 숙일 수 있는 만큼 등 말아서 많이 숙이는 것보다 골반에서 척추를 뽑아내서 가시는 게 더 깊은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발뒤꿈치를 앞으로 밀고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길수록 자극이 더 깊어집니다. 다시 로우 런지 올라왔다가 오른쪽 발끝 톡 하고 올려서 잡아봅시다. 그래서 나의 왼쪽 골반을 열면서 오른 발끝을 당기고 엉덩이 가깝게 발뒤꿈치 올 수 있도록 시원하게 아까보다 더 깊게 오른쪽 앞다리를 느껴보세요. 너무 심하게 당기면은 무릎 앞쪽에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의 강도를 자신이 조절하면서, 우리가 아프려고 스트레칭 하는 게 아니니까 시원한 정도에서 느껴봅시다. 다시 다리 뒤로 보내고 로우 런지로 올라왔다가 발끝을 바닥에 콕 찍고 손 하늘 높이 올려서 마시는 숨에 번쩍 들어봐요. 천천히 무릎 내릴 건데 바닥 안 닿게 내렸다가 다시 번쩍 두 번 하이 런지, 다시 로우 런지, 바닥에 안 닿는 로우 런지 세 번, 부들부들 떨려요. High lunge, low lunge 네 번. 이런 동작들 해주시면은 하체 부종도 사라지고 비만도 없어지고 가느다라면서 힘이 있는 하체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